민수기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라아셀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에 홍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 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엘라아셀이여리고 맞은편 요단8모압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예급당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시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로에게서 난 발로 종족과 헤스론에게서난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만 3,730명이었더라 발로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아베 아들은 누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고슬러 여호와께 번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의 불이 250명을 삼켜 진표가 되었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무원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누무엘에게서 난 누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몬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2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가짜손의 종족은 이러하니 수본에게서 난 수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롤에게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각 종족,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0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예로와 오난이라 이 예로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난 하몰 종족이라 이는 유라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만5천0백 명이었더라. 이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보아에게서 난 분이 종족과 야수백에게서 난 야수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만3천0백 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레에게서 난 세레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알레엘에게서난알레엘 종족이라 이는 수불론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5백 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문하세와 에브라임이요 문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앗을 낳았고 길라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라앗 종족이라 길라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엘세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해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보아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산이니 이는 문나세의 종족들이라 개소된 자가 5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었더라. 이상은 이 종족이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이람에게서 난 아이람 종족과 수브람수브밤에서난수브반 종족과 호밤에게서 난 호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롯과 나만이라 아루색에서 아루 종족과 나만에 있어 나만 종족을 낳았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만 5천 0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 난 수암 종족이 낳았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딴단 종족들이라 수암 자손 모든 종족에 개수된 자가 6만 4천 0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난이스위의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겔에게서 난 말겔 종족이며, 아셀의 딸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어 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 난 군의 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신라. 신람에게서 난 신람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천 0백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7천 3백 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누어 그대의 조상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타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재배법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아에게서 난 고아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헤브론 족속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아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는 이름은 요게베시니 레위의 딸이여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노미 밀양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 나랍과 아비호와 엘르아셀과이다 말을 낳았더니, 나랍과 아비호는 다른 부를 여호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1만 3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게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와셀이 계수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민수기 27장 요셉의 아들 므하세의 종족들에게 므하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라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보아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아일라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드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함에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어의 딸들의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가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압이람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형 아론이 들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무랄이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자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회중 위에 세워서 그러 그들 앞에 출입하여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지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아래 영이 머무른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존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라살 앞에 설 것이요 엘라살은 그를 위하여 우리의 판결로써 여호와 배물을 것이며 그와 온 회중의 이스라엘 자손 중온 회중은 엘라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돌아갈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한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